자, 요번에는 이사도라 커트 해보겠습니다. 이사도라 커트 4등분 블로킹이죠. 센터에서 top을 찾을 때는 여기에 3, 4개 정도. 그러면 여기에서 요 정도가 top이다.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갖다 대고 사이드 빗질하고 빗질하고
오늘 날씨 좋다고 온 데서 많이 다녔어.
아이고.
가까이 했어. 그리고 이쪽 들어가서
현주 씨가 조금씩 나와요. <laughs> 미안해요.
이렇게 했어요. 하고 난 다음에는 가위를 잡으시고, 가위를 잡고 이제 스파니엘을 했었을 때는 이거 먼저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사도라 V이기 때문에 요거 먼저 만들 거예요. 요거 요렇게. 그러면 여기가 한 3, 4cm 정도 올라가고 요렇게 nape point까지 이렇게 내려온다. 요렇게 내려온다. 항상 어디는 여기 높이는 같아야 됩니다.
자, 내놓고 빗질해서 여기서 1cm 정도 나간 상태에서 빗질, 그 다음에 이거 역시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내려가서 스톱! 끝까지 빗질하고 빼는데, 우리 이사도라는 nape point에서 몇 센치? 10에서 12cm. 그래서 잡고요. 끝까지 빗질하고 여기에서 2cm 정도만 빼고 그 다음에 커트. 자, 그러면 요게 가이드가 생겼어요. 가이드 생겼으니까 그래서 커트, 그래서 커트. 자, 섹션 다시 섹션에서부터 빗질, 그 다음에 손, 그 다음에 커트선. 그럼 보세요. 섹션, 내 손, 빗 같은 기울기, 게다가 커트하면 커트선도 같은 기울기여야 된다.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지금 커트하고 있는 거는 이사도라 커트입니다. 자, 빗질은 항상 빗살에서부터 빗질해서 딱 잡으시고 오른손 기다렸다가 왼손. 커트선을 결정하는 거는 왼손이라고 했죠. 잡고 그다음에 이동해서 자, 여기는 안쪽, 여기가 바깥쪽. 그래서 빗질해서 이렇게 잡으면 X라고 했죠. 어디? 요 두 번째 마디까지만 잡는다 하는 거. 그래서 커트하고 그 다음에 길이 체크. 자, 그 다음에는 또 올라가요. 가발이 찌그러졌네.
섹션 확실하게 보이게 해놓으시고, 자, 이제는 오른쪽 먼저 잡아서 커트, 2cm만 커트. 그 다음에 몸이 또 움직여서, 여러분들은 이만큼 잡고 <gasps> 여기서부터 커트할 거라고 하시거든요. 내 얘기다 하신 분 웃으실 수도 있어. 자, 요래 놓고, 자, 2cm만 커트. 그 다음에 가서, 자, 이렇게 끌고 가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잡고 이렇게 커트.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커트, 또 이쪽에 와서 커트. 그 다음에 요 섹션대로 빗질해서 커트. 항상 어디? 여기 마디까지만 잡으세요. 안 그러면 안쪽에 상처가 나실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잡고 <gasps> 저기까지 가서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시험장에서 이러면 큰일 났는데, 그죠? 여러분들 주우로 다 가셔야 되겠는데, 이거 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할까요?
소도?
마이너스.
서도 마이너스 주우로 가야지 뭐.
아, 마이너스.
아주 표정은 아주 평온하게 <laughs> 포커페이스로.
아니,
<laughs> 마음은 막 두근반 세근반.
점심은 한 두 알 먹어야 되겠다. 좀 심한다 안 통할걸요.
<laughs>
<laughs> 기절한데 그거 먹고 가면.
너무 많이 먹으면
너무
한 개만. 신경안정제 하나씩 나눠 먹고 가자.
<laughs> 그거 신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맥주 반 잔이나. 약물 그건 안 해.
어, 그러니까.
도핑 검사는 안 하니까. 일단 뛰는 심장을 좀 눌러놔야 돼.
아니, 잘못하면은 졸 수도 있습니다. 그거 잘못 먹고 너무 안정제 많이 드시면.
너무 안정이. 우리 땀 엄청 나갖고 땀 안 나는 약도 먹고 들어가는데.
음,
자,
너무 떨어서 땀이 막.
떨릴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음.
그대로 해서 안에 있는 거 다 잡고 그래서 커트.
그 다음에 똑같이 안에 있는 거 다 잡고.
스파니엘 반대라 생각하면
그렇죠. 맞습니다. 자, 잡고.
그래놓고 언니는 가발 탓해요. <laughs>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데 잠깐 헷갈렸어.
맨날 가발 탓하고 가위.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커트. 그 다음에 살짝 가서 커트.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자, 이렇게 커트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에서 이사도라에서 커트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 넓어졌다가 여기서 좁아지거든요. 여러분들 요거 아시죠? 이제는 그죠? 선생님이 계속 설명해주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는 이제 넓은 지역이 끝났어요. 이제 좁아졌어. 응, 좁아졌어요. 그러면 자, 요거를 한번 떠볼게요, 제가. 그래서 이제 사이드에 넘겨놓고, 여러분들 몇 센치 떠야 되죠?
있음.
2cm.
2cm보다 크게 뜨면 안 되세요. 제가 조금 빠르게 보여드린다고 많이 뜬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뜨시면은 안 돼요. 자, 그러면 보세요. 빗질을 딱 했더니 이제 더 이상 짧아져야 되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그렇죠.
음.
보세요. 다 이제 빗질을 이렇게 해서 봤더니 자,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얘를 끌고 가서 더 짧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층이 나기 시작해버리는 거예요. 어머, 이상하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세요. 빗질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항상 베이스에서부터 시작. 베이스의 기울기 그대로 들고 가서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싹 다 잡고, 그러면 섹션, 내 손, 빗 같은 기울기 그대로 내려가, 그대로 내려가서 가이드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커트, 커트. 자, 커트하고 그다음 몸을 살짝 움직여서 그대로 또 잡고 커트. 그 다음에 이제 숱이 많아지면 굵은 빗살로 바꾸시고, 자, 그대로 가서 잡고, 그 다음에 빗질을 해서 딱 잡으면 어디요? 여기. 자, 요렇게 커트 하셔야 된다는. 더 이상 이제는 짧아지는 게 없어요. 여기까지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예, 그러면 뒤에는 단차가 요 정도 나고, 그러면 사이드 단차 요 정도 이만큼 자르면 단차가 5cm 정도 나겠죠. 요렇게 하시면 된다는. 그래서 이사도라는 스파니엘은 요렇게 커트 쭉쭉쭉쭉 하고, 이사도라는 요렇게 해서 쭉쭉쭉쭉쭉 한다는 거. 그거 이사도라는 여기까지 할게요.